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은 불가능하지요. 긴 세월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대박난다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면 1년에 배당 수익률 10% 받을 수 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9월도 이제 며칠만 지나면 끝이 나고요. 10월로 향하게 됩니다. 3분기가 마무리가 되고 4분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주식시장은 4분기에 가장 뜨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벨트를 꽉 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 주식시장은 올해만큼이나 힘든 장이 펼쳐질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내년에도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아주 많이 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저와 함께 잘 가시면 자산 증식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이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이고요. 또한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라는 녀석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물물 교환을 함에 있어서 우대권 같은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는 회사에 나가서 일도 하고요. 사업을 하기도 하고요. 장사를 하기도 하고 창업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벌어들인 돈을 더욱더 증폭시키기 위해서 은행에다가 맡기지 않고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투자 자산에다가 투자를 하게 됩니다. 작년같이 돈을 푸는 장에서는 자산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모든 부동산과 주식이 우주를 뚫듯이 그리고 천장을 뚫듯이 위로 날아갔습니다. 한두 배 오른 자산에서부터 많게는 10배까지 오른 자산들도 속출을 하면서 부자들은 더욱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욱더 가난해지는 부의 양극화가 더욱 심해졌습니다.
나는 열심히 일만 했을 뿐인데 아파트 가격은 미친 듯이 상승을 해버려서 일순간에 거지가 되어버렸다고 하는 벼락거지라는 용어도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메로나가 창궐하는 바람에 사람들이 비대면으로 살아가게 되었고요. 디지털 사회가 더욱더 급속히 진행됨에 따라서 디지털 사회에 익숙한 사람은 더욱더 부자가 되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더욱더 가난해지면서 또 한 번 부의 양극화가 벌어졌습니다. 세상이 점점 양극화되어 가고 있어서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적으로 벌어지다 보니 국제기구나 각국에서도 그레이트 리셋이라고 해서 양극화된 사회를 조정해 나가는 작업을 앞으로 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아무튼 내년부터는 시장에 뿌려진 돈을 회수하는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내년 하반기 정도부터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고요. 미리미리 본인들의 자산을 잘 점검해 두는 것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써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건 어느 정도 청산을 하여 현금화를 해두는 작업도 필요할 걸로 보이고요. 리스크가 큰 자산보다는 안전자산으로 자금을 옮겨놓는 것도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은 크게 시세 차익과 배당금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주가가 크게 떨어져도 장기 투자자에게는 크게 걱정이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뭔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삼성전자에게는 배당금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주가가 떨어지면 더욱더 싸게 한 주를 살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배당 수익률은 더욱더 올라가게 되어서 배당 수익률이 더욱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삼성전자 보통주 한 주를 77,000원에 사게 되면 3개월에 361원의 이자를 줍니다. 1년 이자율로 치면 1.88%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 배당까지 나온다고 한다면 2%가 넘어가는 이자를 받게 됩니다. 삼전우는 가격이 더 싸니까 보통주보다 좀 더 높은 이자율로 이자를 받게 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1년에 2, 3% 정도의 이자가 적은 것 같은가요? 아니면 많은 것 같은가요? 누군가는 정말 괜찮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2% 정도면 작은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주가의 등락과 상관없이 2% 이상의 이자를 준다는 게 의미가 굉장한 것입니다. 주가까지 오르면 더할 나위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10년 전의 주가는 15,000원 정도 했습니다. 한 주를 15,000원에 살 수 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한 주를 지금까지 가지고 오신 분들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시세 차익이 몇 배나 올랐을 거고 시세 차익을 생각하지 않더라도 그 이상으로 무서운 게 뭔지 혹시 아시나요? 15,000원에 산 주식의 배당금이 1년에 지금 2,000원 정도 주니까 배당 수익률이 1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1년에 은행 이자를 10% 넘게 주는 것입니다. 너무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 놀랍고 신기한 부분입니다. 불과 10년이 지났을 뿐인데 은행에서 10%의 이자를 받는 꼴입니다. 아무런 위험 없이 10%의 이자를 받는 것인데요. 정말 대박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앞으로는 10%가 아니라 15%, 20%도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듯 장기 투자를 한다면 상상하기 힘든 일이 우리들에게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의 시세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꾸준히 성실하게 일을 하면서 검소하게 절약을 하면서 삼성전자를 꾸준히 모아가면 누구나 5년, 10년 후에 연이자 10% 이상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세 차익만 쫓다 보면 나중에 매우 큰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인생을 길게 보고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 가신다면 삼성전자의 장기 투자는 무조건 100% 성공한다는 말씀을 강하게 드립니다. 파란불일 때, 그리고 주식이 쌀 때, 그리고 폭락이 왔을 때 꾸준히 삼성전자 주식을 장기적으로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대박이다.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면 10% 배당 수익률 받을 수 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